안녕하세요. 오월 십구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우리는 다윗의 고백을 듣게 되죠. 하나님이 많은 물 가운데서 자신을 건져 주셨을 뿐만 아니라 넓은 길로 인도해 주시며 자신을 기뻐하심으로 구원해 주셨다는 그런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듣습니다. 이런 여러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 다윗이 하나님의 의를 따라 행하고 깨끗함을 따라 살 수 있었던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행하며 말씀에 순종하려는 다윗의 몸부림치는 그런 고백이 있었기 때문이었던 거죠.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 것뿐인데 하나님이 의로 갚아주시고 선으로 갚아주셨음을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선포하죠. 이제는 내가 주를 의뢰함으로 적군을 향해 달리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을 뛰어넘겠다고 고백합니다. 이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찾아보길 원합니다. 먼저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음이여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자, 여기서 우리는 건지셨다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해서 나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많은 물에서 나를 건지셨다, 나를 건지셨다고 말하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많은 물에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물에서 건져주셨다라는 그 말씀을 여러분 들으면 성경에서 어떤 인물이 생각이 나시나요? 모세가 떠오르죠. 모세의 이름의 뜻도 물에서 건짐을 받다, 그런 뜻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를 어떻게 건져주셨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 나일강에 뛰어보내면서 모든 걸 하나님께 믿고 맡겼을 때 하나님이 상상도 하지 못한 방법으로 그를 건져주셨잖아요. 아이를 죽이려고 하는 그 원수에서부터 그 바로의 딸을 통해 공주의 눈에 띄어 건짐을 받게 하시고, 그냥 있었으면 전혀 기대할 수도 없었던 왕궁에서 그가 생활하게 하며 당대 최고의 교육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케 하잖아요. 이처럼 하나님은요, 오늘 저희를 물에서 건져주시는데요, 이곳에서 우리가 믿고 맡길 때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할 방법으로 건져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계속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그저 그냥 많은 물에서 건져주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해 주셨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물에서부터 건져주시는 것으로 끝나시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를 이 환난과 위기로부터 건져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완전히 자유롭게 우리가 뛰어놀 수 있도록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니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인도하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기뻐하였듯이 오늘 우리의 가정과 우리 공동체, 오늘 우리의 모습을 기뻐하셔서 우리를 최선의 길로 오늘도 이끌고 계심을 믿고 우리 함께 승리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라고 말씀하죠. 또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루심을 보이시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의를 따라 상 주시고 깨끗함을 따라 갚으시고 자비로운 자에게 자비로우심을, 완전한 자에게 완전하심으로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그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사울 왕이 자기의 힘과 권력을 남용해서 다윗을 괴롭힐 때 그 사울 왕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버려두시죠. 그러나 자신을 죽이려는 그 사울 왕에게 악으로 선을 갚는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복을 더해 주시잖아요. 이처럼 하나님은 행한 대로 선을 행하면 선으로, 악을 행하면 악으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향해 어떠한 모습으로 향해 가고 있는지. 성경은 오늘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해 선을 행하고 주의 사랑을 나누고 축복된 발걸음이 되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에게 그것이 다시 선으로 돌아오게 되고 주님의 축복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 바로 성경의 원리라는 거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하라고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이곳에서 저희는 힘써 우리의 아름다움을, 축복된 것을, 이 선한 것을 심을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다윗이 의를 따라 행하고 손의 깨끗함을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그 비결이 있죠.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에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켰기 때문이라고. 이는 내가 하나님의 그 율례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규례를 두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항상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까이 했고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다윗이 원래부터 의롭고 착하고 선해서 사울을 선대한 것이 아니라요. 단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던 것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행했더니 내가 옳은 결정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행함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계속해서 보게 되잖아요. 이런 우리의 선함, 착함, 의로움, 자비로움, 깨끗함 이런 것들은요, 내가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요. 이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의 결과고 열매일 뿐이라는 겁니다. 우리 콩코드침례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렇게 늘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하고 늘 말씀 안에 거하시는 주님의 백성 되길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삶의 그 아름다운 열매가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고 그 아름다운 열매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도 더욱더 아름답고 은혜로운 삶의 발걸음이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어서 오늘 마지막 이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었나이다. 아, 오늘 말씀 가운데 제 마음 가운데 가장 크게 와닿는 말씀의 구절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주를 의지, 의뢰하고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었나이다 라는 그 고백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공동 번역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어떤 담이라도 뛰어넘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를 막고 있는 그 어떤 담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라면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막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팬데믹으로 인한 우리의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죠. 이 말씀을 여러분 굳게 붙들며 오늘 하루도 힘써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못 넘을 담이 없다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이 담을 뛰어넘는 이렇게 힘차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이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우리의 행함이 하나님의 그 열매대로 차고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를 상황 가운데 바라보면 억눌리고 우리의 마음이 닫혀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주님, 이곳에서 주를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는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도와주시면 못 넘을 담이 없음을 우리가 힘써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뛰어넘는 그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의 오늘 삶 가운데 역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